유월 십팔 일 동국대학교 일산동부병원 교직원입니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하고 넓고 깊은 경험과 지식, 예, 우리, 우리가 존경하는 이유라 하겠습니다.
우리 교직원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이런 제가 이런 영광을 누릴 수 있었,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 진짜 저는 무한한 예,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 진짜.
하며 남의 지탄치 않도록 앞으로 항상 지키겠습니다.
퇴임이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고.
존경하는 채석래 의료원장님, 정년 퇴임을 축하드립니다. 예, 너무나도 건강하시고 또 너무나도 멋진 모습으로 은퇴하시게 된 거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사실 뭐 기쁘다고 하기보단요, 이렇게 부럽다고 해야지 정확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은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정년 퇴임식은 그동안 의료원장님께서 오랫동안 달려오신 고속도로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고속도로로 진입하는 톨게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지금과 같은 멋진 모습 보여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의료원장님, 정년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이천오 년부터 이어진 그 인연에 감사드리고요. 학장으로서 또 병원장으로서 의료원장님 모시면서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매우 보람 있게 어, 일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년 퇴임 이후에 인생 이막도 동국 가족으로서 멋있게 해나가시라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원장님이 동국대 진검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셔서 평안하고 더 발전된 진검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퇴임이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제는 알람 없이 여유로운 아침을 맞이하시고
하고 싶었던 취미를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의료원장님께서 초석을 다지신 이곳에서 이제 의료원장님의 하야와 같은 가르침을 받잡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니 유수한 세월이 무상키만 합니다. 각골난망하며 만시지탄치 않도록 앞으로 인사 자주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지난 이십 년 동안 열정과 헌신으로 이끌어주심에 깊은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더욱 빛날 원장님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원장님을 만나뵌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이렇게 퇴임을 하시게 된다고 하니까 되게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그동안 원장님께서 너무 잘해주셔서 정말 감사했고요. 어, 퇴임하시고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십 년 넘게 혈액은행 전문의로 함께해 주셔서 많이 배웠습니다.
원장님이 계시는 덕분에 항상 즐겁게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겠습니다.
원장님과 함께했던 시간 행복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행복하세요.
드디어 더블유에이치오 회원이 되신 것을 경하드립니다. 앞으로 맞으실 새 날들이 더욱 평안하고 즐거우시기를 기원합니다.
동국의료원 발전을 위해서 애쓰신 노력과 시간 소중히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감사와 존경의 마음과 함께 새로운 여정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석래 의료원장님은 인간적인 포용력과 자상함을 가지고 업무에서의 디테일은 동국대학교 의료원을 이끌어가신 큰 에너지원이라고 생각합니다. 향후에도 건강하시고 도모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정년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기 보시는 화면이 꽃길이지 않습니까? 어, 정년 퇴임 이후에 가시는 그런 그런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채석래 의무부총장님 겸 의료원장님, 재임 기간 동안 스텝이었던 것이 영광입니다. 모쪼록 정년을 맞이하셔 앞으로 미래에 더 행복하고 건강하시고 축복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축하해. 부럽다. 나도 은퇴가 꿈이야. <laughs> 열심히 오랫동안 일했으니 이젠 좀 쉬고 미국에 놀러와. 축하 축하.
아빠 은퇴 축하해. 음, 벌써 은퇴라니. 난 아직 일을 시작도 못했어. 난 빨리 일하고 싶다. 어, 은퇴했으니까 이제 운동 좀 하고 미국 놀러와. 사랑해.